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유선입니다. 우리 경제의 뿌리이자 중심, 바로 중소기업인데요. 중소기업이 성장하고 활기찬 지역경제를 만들어가기 위한 전라북도 중소기업 지원 시책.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이천이십일 년 전라북도 중소기업 지원 시책은 총 여섯 개 분야 백일곱 개 지원 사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사업이 잘 될 때에도 혹은 경영이 힘들 때도 늘 고민되는 부분이 바로 자금일 텐데요. 전라북도에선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과 성장에 필요한 자금을 천구백억 원 규모로 지원합니다. 먼저 중소기업과 창업 중소기업이 경쟁력을 키울 수 있도록 시설자금과 운전자금을 융자 지원하는데요. 융자 한도는 기업당 최대 십삼억 원, 대출이자는 전라북도에서 이 점 일팔 퍼센트를 지원해주므로 기업은 일 점 육 퍼센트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영 위기의 상황을 기회로 바꿀 수 있도록 기업당 최대 삼억 원까지 경영 안정자금을 융자 지원하는데 대출이자는 전라북도에서 이에서 삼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탄탄한 연구력을 갖추고 있지만 초기 자본이나 성장 자본이 부족한 벤처기업에게도 필요한 자금을 융자 지원합니다. 지원 한도는 최대 십억 원으로 대출이자는 전라북도에서 삼 점 일팔 퍼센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기업은 영 점 육 퍼센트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실패에 대한 부담은 줄이고 새로운 기회와 희망을 주는 창업을 지원하며 새로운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갈 사회적 경제를 육성해 지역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확립해 나가겠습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창업하고 재기할 수 있도록 창업 꿈나무부터 사후 관리까지 전주기 창업을 지원합니다. 지역 자원을 활용해 지역의 문제를 해결하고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내실 있는 마을기업 스무 개소를 육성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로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겠습니다. 지역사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모두와 연대하는 협동조합도 지원합니다. 기술 경쟁력이 열악한 중소기업이 기술 혁신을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체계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첫 번째, 도내 벤처기업 예순 개가 성장할 수 있도록 칠억 원을 투입해 시제품 제작, 맞춤형 성장 지원, 자금 유치 및 기업관리 전문 인력을 지원하는 등 혁신형 중소벤처기업에게 힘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신기술 등 총 열여섯 개 제품 인증 분야의 품질 성능 검사비 및 인증 수수료를 소요비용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합니다.
세 번째, 제품 개발에 필요한 정보 및 선행기술 조사기술, 특허, 시장무역 등 산업기술 정보 이용에 대해 업체당 백이십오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네 번째, 품질 혁신 기업을 교육하고 현장 지도를 통한 품질 혁신 및 공정 개선을 지원합니다. 다섯 번째, 소기업의 혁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세 개 분야에서 한 개 기업당 한 개 과제를 지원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금형과 시제품 제작 등 알앤디 연계 애로기술 등을 해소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기업과 기업, 기업과 대학, 연구기관의 컨소시엄을 대상으로 융복합 알앤디를 지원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도내 전략산업 분야, 기업부설 연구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전문기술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해 맞춤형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인재를 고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전라북도와 기업, 대학이 서로 협력해 스물두 개 과정에서 기업이 필요한 전문 인력을, 지역 산업과 연계해 도내 특성화고를 중심으로 한 기술 명장을 육성하겠습니다. 기업에서 요구하는 실무형 기술 인력 양성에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도내 거주 만 열여덟 살에서 서른아홉 살까지 미취업 청년층을 고용하면 채용인원 일 인당 최대 육십오만 원의 고용보조금을, 상시근로자 오 인 이상의 기업 중 미취업 중장년층을 추가 고용하는 기업에겐 일 인당 최대 칠십만 원의 고용보조금을 지원합니다. 탄소, 자동차, 아이씨티, 농생명 등 지역 특성화 산업 열 개 분야에서 융복합 전문 인력을 양성하겠습니다. 우수 중소기업 제품의 수출과 판로 확충을 위한 맞춤형 지원으로 중소기업의 매출 증대에도 힘을 보태겠습니다. 전라북도지사가 품질을 인증한 도지사 인증 상품을 더욱더 발굴하고 육성해서 판로 개척 및 홍보에 앞장서겠습니다. 유통과 소비 행태가 바뀌는 환경에 원활히 대응할 수 있도록 우체국 위메프, 십일 번가 등의 온라인과 홈앤쇼핑, 엔에스홈쇼핑 등 홈쇼핑 방송까지 유통 채널을 다각화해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전라북도 기업의 우수한 상품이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에프티에이 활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에프티에이 활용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전문 교육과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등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고, 베트남과 인도에 설치한 전라북도 해외 통상 거점센터 내 수출 전문가를 통해 밀착형 해외 마케팅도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국제특송 물류비는 연 오백만 원, 수출보험은 연 삼백만 원 한도에서 지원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출 상담, 맞춤형 화상 상담, 수출기업 무역 박람회 등 에프티에이를 활용한 해외 마케팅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도내 중소벤처기업 밀집지역 내에 화상회의실 칠십팔 개소를 운영하며 비대면 업무의 효율성은 높이고 디지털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기업의 애로 해소를 통해 기업하기 좋은 인프라를 구축하겠습니다. 기업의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복지 편익시설, 근로환경 개선, 출퇴근 차량 지원 등 중소기업의 환경 개선 사업을 지원합니다. 고용 창출과 매출 신장, 지역발전 공헌 등 일곱 개 부문에서 우수 중소기업인상을 선정해 삼천만 원의 경영개선 보조금을 지원하고 스무 개 업체 내외로 유망 중소기업을 선정해 최대 오억 원까지 경영안정자금을 융자 지원합니다. 지역 거점 중소중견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기업 경쟁력에 따른 단계별 성장 사다리를 추진하고 지원하는 체계를 확립해 가겠습니다. 일 단계인 매출 십억 미만의 전라북도 도둠기업이, 이 단계로 매출 십억 원에서 오십억 원 미만의 전라북도 도약기업, 삼 단계로 성장 사다리의 중심 역할을 하는 매출 오십억 원 이상에서 천억 원 사이인 전라북도 선도기업, 사 단계로 삼 년 평균 매출액 오십억 원에서 사백억 원 사이인 전북지역 스타기업, 마지막으로 매출 백억 원에서 천억 원 사이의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기업별 맞춤형 지원과 기술 개발, 공정 개선, 수출 지원, 알앤디 지원 등 백육십일억 원을 지원해 도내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그리고 다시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희망을 키우겠습니다. 지금 이 위기의 상황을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걸 믿으며 이천이십일 년 전라북도 중소기업 지원 시책으로 조금만 더 힘을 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 사회의 희망과 미래를 만들어갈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응원하겠습니다.